유하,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 할 게임은 파라소셜! 두구두구두구. 버튜버가 주인공이라고 하지 않았어? 방금 아저씨 발을 본 것 같은데? 아닌가? 여잔가? 깜짝이야. 네, 누구세요? 감자조림 만들어서 냉장고에 넣어놨으니까 데워 먹어. 아스카 우리 엄만가? 근데 엄마를 이름으로 저장해두진 않았을 거 아니야. 냉장고. 차가운 감자조림. 깜짝이야. <laughs> 근데 공포게임 특 초반에 무서운 거 안 나옴. 그치? <laughs> 오밋 그럼에도 무서워함. 아니거든? PC를 사용할까? 네. 오, 나도 이거 까먹을까봐 적어놨었는데. <laughs> 오, 깜짝이야. 우와! <laughs> 여러분, 저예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역시 몇 번 해봐도 내 캐릭터 귀엽다. 셀라 니나라는 이름도 마음에 들고. 구독자 10,000명! 와우! 방송 시작. <laughs> 오늘은 꼭 클리어할 거야. 좋아? 오, 오, 오. 와, 150명이 봐. 대박. 부럽다. <laughs> 근데 이 게임 나는 갑툭튀 없다고? 뭐야? 도망쳐! 아, 알겠어! 누가 나 따라오는 거야? 왜 도망쳐? 뭐야, 뭐야, 뭐야. 여기서 잡히면 끝이라고? 아, 왜? 누구? 아무도 없잖아. 아, 당했다. 이 게임은 저랑 안 맞는 것 같은데 다른 게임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추천해주세요. 추천해 주실 분. 이 게임 한번 해봐. 헉, 눌러? 눌렀어. 셀라 니나만을 위한 공포게임. 이거야? 무서운 게임만 가져와. 왜? 초록색으로 4 써있어. 파란색으로 7인 것 같은데 빨간색으로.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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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3, 4. 헉! 풀었다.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얼굴 뭐야? 내 얼굴! 야. 어. 아, 깜짝이야! 하지 마세요. 헉! 보내준 게임으로 방송을 계속해라. 아니면 나쁜 일이 일어날 거야. 아, 엄마. 무서워. 엄마, 답장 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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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가 아니네? 엄마는 따로 있어. 엄마. 아.
<clears throat> 보고 싶지 않은 걸 봤네? <laughs> 아스카! 너 맞지? 너 무섭게 하지 마라. 깜짝이야. 나왔어. 반가워. 어? 어제 일은 나중에 들을 테니까 일단 가자. 나 어디가? 주문할까? 안녕하세요. 응, 아이스지. 얼주가. 방송 중에 얼굴이 공개됐다는 게 무슨 말이야? 아바타가 갑자기 해제돼버려서. 그럴 수도 있어? 컴퓨터는 확인해봤어? 바이러스일지도. 나도 그렇게 생각해서 검사해봤는데 아무 이상 없었어. 그렇구나. 그럼 해킹일지도? 어제 방송에서 뭐 했었는지 기억나? 게임에서 시청자가 보내준 게임. 그거잖아! 아, 그게 해킹 프로그램이 같이 동봉돼 있었나봐. 그런 사람이 보내준 파일은 열어보면 안 돼. 이제 그 게임은 하지 마. 그만하고 싶긴 한데 보내준 게임으로 방송을 계속하라고 했거든. 응. 깜짝이야. 어? 어? 야야야야야. 야야. 야야야. 야. 어! 야! 그만해! 어, 앉았구나! 깜짝이야! 야, 우리 무슨 대화했지? 나 기억도 안 나. 어? 저거 나 아니지? 저거 나 아니야? 그래도 얼굴이 공개됐다고 해서 특별히 곤란한 건 없잖아? 그럼 괜찮은 거 아니야? 니나의 집 도어락이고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 맞아, 그럴지도. 아, 그러고 보면 그 남자친구랑은 헤어졌던가? 왜 헤어진 거야? 그냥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그렇구나. 그럴 수도 있지. 또 무슨 일 있으면 언제든지 말해. 어, 알겠어. 아! 그럼 슬슬 갈까? 응? 왜 그래? 뒤에. 야, 너 고개를 어떻게 <laughs> 얘도 무서워. 빨리 돌아가자. 그래. 여기까지 왔으면 괜찮지? 집 앞까지 데려다주면 좋겠긴 한데 나도 즐거웠어. 조심히 가. 너 여기 분명히 누구 서있지? 열리자마자 누구 서있는 거 나 바로 알지. 없네? <laughs> 열리자마자 바로 서있... 아! 아, 어딜 봐야 돼? 아, 사이드 미러 필요해. 깜짝이야. 아, <laughs> PC를 사용할까? 네. 무슨 소리야? 방송 시작. 그쵸, 알람 울리는데 알람 안 받는데? 혹시 내가 안 읽은 거야? 알람을? <laughs> 아니지? 계속 들리는 거 아니지? 그러지 말았으면 좋겠어. <laughs> 여기 와봐.
어? 됐다! 오늘은 클리어했으니까 여기까지 할게요. 목욕이나 좀 할까? 야, 문 닫고 해. 닫히네? 아우, 마음이 편한데? 마음의 안정을 위해 열었다 닫았다 하자. 무서워. 아, 잠깐만. 나 제대로 못 봐. 나 조금 옆에 보고 있을게. 아, 끝났다. 아. 어? 칠라스 레지던스 아파트의 새 관리인 미야모토입니다. 문제가 발생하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전화한다. 칠라스 레지던스 관리인 미야모토입니다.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죄송한데 칠라스 레지던스에 사시는 분이신가요? 몇 호실의 분인가요? 705호입니다. 705호 니나씨군요. 무슨 일로 전화를 주셨나요? 이 방의 이력을 알고 싶은데요. 이력이라고 하시면 사고 물건 같은 걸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런 건 이제까지 없었는데. 그런 일이 있었다면 입주하시기 전에 공지할 의무가 있으므로 반드시 알려드렸을 텐데 뭔가 이상한 일이 있었던 거라면 기분 탓은 아닐까요? 기분 탓이라니 어떻게 그런 말! 아무튼 이 아파트와는 상관없는 것 같네요. 하지만 그 외에도 예를 들면 스토킹을 당하신다거나 <gasps> 스토킹? 하는 비슷한 상담도 가능하니 또 무슨 일이 있으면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뭐야? 방송 시작하면 되는 거야? 시작한다. 오늘의 방송 룰룰릴리입니다. 룰룰리나? 무슨 리나입니다. 시작. 오늘은 어제 하던 게임을 계속 할 거야. 니나 너무 좋아. 쟤가 이상해.
僕の話なんて誰も聞いてくれない。僕はただ伝えたいだけなのに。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휴, 휴. 내일도 계속 할 거니까 보러 와줘. 배고프다. 배고파 죽겠어. 아, <laughs> 어떻게 하지? 우하이츠가 뭔데? 우하이츠. 아, 배달시키는 거야? 어, 왔다! 어, <gasps> 배달이요. 손에 뭐 든 게 없는 것 같은데요? 야, 막 열어줘도 돼? 모르는 사람? 앞에 두고 가시지. 여기요. 우하 이츠입니다. 타코야키 주문하셨죠? 아, 아니요. 죄송합니다. 피자 주문하셨나요? 아니요. 헉, 이상해. 이상한 사람이야. 잠시만요. 그 얼굴 공개된 버튜버죠? 계속 응원하고 있었어요. 방송 힘내세요. 그리고 체인 없이 문 열면 위험해요. 조심하세요. 어? 어? 저 사람 대체 뭐지? 배고파서 쓰러질 것 같아. 어쩔 수 없지. 편의점 가야지.
저 빨리 지나갑니다. 슉슉슉슉슉슉. 니나씨 맞으시죠? 네, 맞아요. 누구세요? 미야모토입니다. 아파트 관리인. 근데 아파트 관리인인데 복도에서 담배 피네. 혼자 사시는 건가요? 여자분이 혼자 사시는 건 위험하거든요. 남자친구는요? 없어요. 지금은이라는 건 예전엔 있었군요. 남자친구가 혹시 질 나쁜 사람이었나요? 헤어져야 했던 이유가 남자친구에게 있었나요? 저기요. 실례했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웃기는 사람이야. 담배 저기서 피는 것도 그렇고. 근데 관리인이 왜 7층까지 올라와서 저기서 담배 피고 있지? 희한하죠? 이렇게 완전 밤인데 편의점을 가. 빨 초록불인데요? 초록불인데? 어? <laughs> 건너. 어? 계속 초록불이었는데? 깜짝이야, 아저씨 놀랬잖아요. 운전 그렇게 하지 마세요. 우와! 뭐 먹을까? 나는 노란 거. 이왕이면 밥이니까 밥을 먹자고. 초코맛. 엄청 많이 샀어. 어? 아저씨, 저 좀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전남친인가 봐. 오랜만이야. 도망치지 말아줘. 중요한 얘기가 있어. 그만해. 날 차단한 거지? 직접 말하러 왔어. 어? 헉! 헐. 싫어. 듣기 싫다고. 내 말 좀 들어봐. 저기요, 뭐 하시는 겁니까? 협박하시는 겁니까? 증거 사진을 찍어뒀대. 또 얼굴이 좀 이상해. 어, 누구세요? 아, 친절해. 감사합니다. 저 나갈게요. 수고하세요. 휴. <laughs> 어? 아, 잠깐만, 큰일 났다. 어? 뭐야? 또 어디가? 우리 건물 뒷문으로 들어갔나 봐. 여기서 나오는 거 아니야? 아, 무조건이잖아. 어? 안 탔네? 뭐야? 안 탔어. 어? 아! 어, 쉣! 뭐, 저, 아니, 우리 집 어디야? 잠깐, 우리 집 들어가면 안 되잖아. 우리 집 보여주면 안 돼. 다른 집인 척 해야 돼. 열어주세요! 열어줘요, 제발! 띵동이 없어. 아, 열어주세요. 아, 진짜. 아, 여기가 우리 집이에요. 반갑습니다. 안녕. 큰일 났다. 나 우리 집 들켰어. 어떡해? 나 우리 집 들켰어. 무서워. 아스카! 지금 집이야? 문은 제대로 잠궜어? 응. 도어락이니까 잠겨있어. 경찰을 부르는 게 좋을까? 경찰은 안 부르는 게 좋지 않을까? 증거가 없으니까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을 거야. 경찰이 오면 범인을 자극할지도 모르니까 위험해. 상담해보는 건 좋을지도. 야, 너무 말이 빠른 거 아니야, 너? 언노운. 친구가 하늘만만 믿어도 되는 걸까? 전남친이 한 얘기는 무시해도 되는 걸까? 네가 무슨 방법을 쓰더라도 넌 나만의 것이니까. 어쩌라고. <laughs> 무조건 해제. 리키야! 내 친구가 이상하다니 무슨 말이야? 친구라니, 아스카 말이야? 차단 해제해줬구나. 고마워. 아스카에 관한 얘기야. 너 최근에 얼굴 공개됐었지? 얼굴 공개됐으니까 알지. <laughs> 룰루랄라가 아니었어?
오늘의 방송 룰룰릴리입니다.
셀라 니나야? 그게 아니라도 영상 꽤 퍼졌으니까 알았겠지만 해킹당한 거야? 해킹당한 건 아닌 것 같아. 그게 아스카랑 무슨 상관인데? 난 아스카가 그 방송사고랑 연관돼 있다고 생각해. 이걸 좀 봐. 어? 헉! 그 이상한 남자랑 오늘 수상한 녀석이랑 말하고 있는 걸 우연히 봐버렸어. 나도 너 친한 친구를 의심하고 싶지는 않은데 저걸 보고 나니까, 게다가 지금 너희 집에 들어갈 수 있는 건 아스카뿐이지? 싫어도 의심할 수밖에. 끔찍한 얘기지만 너도 잘 생각해봐. 근데 아스카도 만약에 뭐 협박당하고 있는 거라면? 협박당하고 있는 걸 찍은 걸 수도 있잖아. 아스카, 설마 말도 안 돼. 하지만 그 사진은 도대체 차단할 수밖에. 진짜? 아스카를? 왜? 아니, 얘기는 들어야 될 거 아니야. 답답하구만, 답답해. 뭐야? 아. <laughs> 불쌍하네. 친구에게도 버림받고 항상 혼자야. 나랑 똑같네. 난 항상 혼자 어두운 곳에 있잖아. 어때, 똑같지? 아무도 도와줄 수 없어. 누군가와 친해지는 건 우리에겐 허락되지 않는다고. 어디야? 여기서 소리 나는 것 같은데? 여긴가 봐. <gasps> 제발 그러지 마. 제발. 미친 거 아니야? 뭐라? 야! 어떡해? 어떡해? 좀. 아!
미친. 닫아. 찔러! 대박. <gasps> 아씨, 괜춘? 근데 이거는 정당방위겠지? 그치? 이건 인간적으로 정당방위지. 나 나갈게. 어? 뭐야? 어? 다행이다. 무서웠어. 꽤 잤는데도 전혀 잔 것 같지 않아. 뭐야? 꿈이야? 경찰서에 가야 하는데 벌써 저녁이잖아. 4시 13분인데? 아침까지 깨어있으려고 했는데 스토킹 당하고 있는 것 상담해야 되는데 어두워지기 전에 가야 되는데. 아, 피곤하다. 너 배 괜찮아? 진짜 꿈이었다고? 정말? 휴, 다행이다. 어? 아저씨! 안녕하세요. 무슨 일이 있으신가요? 상담을 좀 하고 싶어서. 그렇군요. 그럼 어디 말하기 편한 곳으로 갈까요? 파출소에서 하는 게 아니군요. 아, 사실은 파출소에선 긴장해서 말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근처의 공원으로 가시죠. 그렇군요. 해킹 당했을지도 모른다. 거기다가 스토킹 피해를 당하고 계시다는 거군요. 해킹한 사람과 그 스토커는 동일 인물이겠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증거가 없으면 저희는 움직일 수가 없거든요. 혹시 또 스토킹 피해를 입으신다면 저한테 직접 전화해주세요. 110으로는 대응이 오래 걸리니까요. 직접 전화해달라고? 개인 번호로? 왜? <laughs> 잉? 저는 항상 이 파출소 근처에 있으니까 바로 갈 수 있을 거예요. 제 번호로 알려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순찰 강화는 감사해요. 네, 네. 응원하고 있어요? 헉! 말이 좀 이상하지 않아? 날 알고 있는 것 같지? 정말 이걸로 괜찮아지는 걸까? 불안한데. 무서워. 어? 아스카를 왜 불러? 아, 잠깐만. 근데 꿈이었잖아. 아스카를 부르고 드라이버를 챙겨준다면? 나의 애착 드라이버를? 부르자. 그래도 아스카는 내가 상대할 만하잖아. 그치? 무슨 일이야? 무슨 일 있어? 아스카! 그걸 솔직하게 얘기하네. 요즘 누구를 믿어야 할지 혼란스러워서. 너무 제멋대로인 건 나도 알아. 그래도 와주지 않을래? 지금 너무 무서워서 같이 있어줬으면 좋겠어. 잠시 후에 방송 시작해야 하긴 하지만, 야, 그 와중에 방송 챙기는 너도 멋있다, 야. <laughs> 너는 시청자가 많은 이유가 있다. 문자 왔어. 차단해서 확인 못했던 거구나? 난 괜찮아. 근처에 있으니까 금방 갈게. 알겠어. 얼른 와. 엄마 보고 싶...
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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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laughs> 20분 후. 딱 맞게 도착해서 다행이다. 괜찮아? 스토킹 당했어? 오, 꿈에서? 무슨 말인지 알겠어. 경찰서엔 가봤어? 오, 해보긴 했지. 도움이 되면 좋을 텐데. 차단해서 미안해. 괜찮다니까. 지금 니나는 엄청 불안할 텐데 날 믿고 의지해줘서 고마워. 아스카랑 그놈, 헉! 이거 얘기해도 돼? 그 남자와의 사진? 아! 수상한 사람이라고는 생각했는데 역시 그 녀석이 그놈이구나. 소름 돋아. 갑자기 저기요 하면서 누가 말을 걸었는데 자기가 말 걸어놓고 아무 말도 안 하더라. 그게 말이 돼? 진짜? 가려고 하면 못 가게 하고? 뭔데요? 라고 물어보고는 잠시 대답을 기다렸는데 아무 말도 안 하길래 그냥 무시하고 지나쳤어. 근데 딱 그때 사진을 찍혔을 거라고는 의심해서 미안. 됐어 됐어. 신경 쓰지 마. 그런 걸 보고 나면 누구라도 의심되는 게 당연하지. 그래서 난 어떡하면 돼? 그냥 같이 있자. 부탁해. 맡겨둬. 방송을 쉬는 게 좋지 않을까? 슬슬 이사를 생각해보는 게 좋을지도. 아, 나 방송하는 거 옆에서 지켜보는 거야? 조금 부끄럽네? <laughs> 아, 그래. 뭐, 목숨 위험하니까 PC를 사용할까? 네. 야, 너 목 꺾여 있으면 나 진짜 어디가? 아, 그래. 괜찮아. 괜찮아. 왜? 왜? 아, 가지 마. 같이 가든가. 배달시켜, 배달. 하우이츠 몰라, 너? 그래. 어이, 하우이츠도 몰라? 아, 바보야. 야, 파출소보다 먼 게 편의점이야. 이씨, 말을 안 들어. 그럴 거면 왜 왔니, 너? 방송 시작. 오늘도 어제 하던 게임의 다음 편을 할 거야. 오늘은 어떤 게임이려나? 어? 편의점이잖아. 어? 어? 우리 집으로 가는 길인데? 뭐지? 잠깐만. 헉? 니나 너무 좋아 봐봐. 왜 그래? 이러는 것 봐. 후덜덜덜덜. 뭐야! <laughs> 뭐야! 레전드. <laughs> 대박이다. 아, 왜 우리 집으로 가는데 진짜 그러지 마라. 아, 나 이런 거 싫어. 뭐야, 뭐야, 뭐야! 아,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날 도와주세요.
소름. 씨. 오늘은 몸이 안 좋아서 여기까지 할게요. 다들 미안해. 어? 뭐야? 아! 야, 이거 소리가 왜 이래? 잠만, 잠만, 나 헤드셋. 잠만, 잠만. 아, 됐다. 휴, 휴. 누구한테 도와달라고 하지? 아, 어! 분기점? 나라면, 아, 모든 사람이 다 이상해. 어떡하지? 엄마는? 엄마! 엄마가 제일 믿을만 하잖아. 왜 엄마 생각을 못해? 잠깐만, 그럼 여기서 3명이 악이고 1명이 선이라면 그 선은 무조건 아스카 아니면 리키아란 말이지. 아스카는 내가 여기 집에 좀 있어달라고 하우이치로 시키면 된다고 했는데 그 말을 3번이나 무시하고 날 떠나버렸어. 그렇다면 리키아가 낫지 않을까? 나 리키아 부를게. 그냥 춤을 춰. 헉! 여보세요, 니나? 리키야, 큰일 났어. 지금 바로 집에 와줄 수 있어? 무슨 일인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와달라는 거지? 어, 맞아. 헉, 정말? 얼른 와줘. 어어어, 기다릴게. 어, 알겠어. 어떡하지? 도와주러 올 때까지 숨어 있어야 돼. 애착! 애착 드라이버. 헉! 오늘은 만날 수 있는 거지? 그럼 있잖아. 헉! 1분? 어떡하지? 그 녀석이 오기 전까지 숨어야 돼. 맞아, 여기? 나를 지켜야 되는데 어떡하지? 그래, 무기. 드라이버! 애착 드라이버! 애착 드라이버! 오, 후라이팬. <laughs> 후라이팬 good. 남은 시간 30초. 조용히 해, 임마. 후라이팬이면 되겠지? 20초. 리키야 안 와? 10초. 후라이팬 한 방이야. 아, 잠깐만, 나 죽어. 나 잠깐 죽을게. 자, 어? 어이? 다쳤다. 시간 지나서. 개꿀. <laughs> 무기 같은 것도 들고 있네. 의미 없었지만 게임이랑은 전혀 다르지. 뭐. 어? 어? 헉! 리키야!
리키야! 우와! 리키아가 와줘서 다행이다. 이후 상담을 해주었던 경찰관이 스토커는 체포되었다고 알려주었다. 그 남자는 센라 니나의 팬으로 매일 방송을 보다 보니 날 자신의 애인이라고 착각하고 있었다고 한다. 요즘 직접 만나본 적 없는 미디어상의 사람을 서로 잘 아는 사이라고 착각하게 되는 파라소셜. 파라소셜이 그런 뜻이야. 아, 파라소셜 현상으로 인해서 비슷한 사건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으니 앞으로도 조심하라고 하셨다. 나는 그날 이후 나를 구해준 리키아에게 고마움을 느끼게 되어서 다시 사귀어 보기로 하였다. 무슨 일 있어? 멍한 얼굴 하고 있는데 어쩔 수 없나? 그런 일이 있었으니까. 그래도 지금은 내가 옆에 있잖아? 응, 앞으로는 계속 같이 있자. 그럼 잠시 화장실 좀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니나, 내가 한 말 때문에 무서운 일을 겪었다면 미안해. 아스카, 너 어디 갔었어 그날? 편의점 간 거 맞아? 그래도 이것만은 니나가 봐야 할 것 같아서. <gasps> 뭔데? 괜찮아? 어. 나랑 다시 만나고 싶어서 짜고 쳤구나. 누구한테 도와달라고 하지? 아스카. 아스카! 어? 아스카 폰 놓고 갔어? 헉! <gasps> 뭐야? 베란다에서 왜 아스카 핸드폰 소리가 나? 아스카? 아, 나 죽을게. 옆집으로 갈까? 갈게. 헉! 아스카! 납치당했어? 니나, 여긴 어디야? 옆집이야. 베란다가 열려있어서 다행이다. 니나가 무사해서. 헉! 이런 귀한 친구를 내가 의심하다니. 일단은 나는 괜찮으니까 빨리 경찰서에 가. 아니, 같이 가야지. 빨리 가. 실례합니다. 실례요. 살았어!
빠빠빠빠빠. 아, 놀랐어. 칼린 아주머니. 파신 것 같은데 늦은 시간에 여자 혼자 나가는 건 좋지 않아요. 집으로 돌아가시죠, 네? 헛소리 하지 마세요. 무시해. 니나씨? 시끄러. 비켜. 아무도 너한테 관심 없어. 어? 저기요. 무슨 일이에요? 제발!
今月16日、する女 性配信者 の自宅に 見知らぬ男が 入り込んだ事件で、今 日、主犯格など男女 4人が逮捕されたことが取材で明らかになりました。
이번 달 16일 여성 스트리머의 자택에 정체불명의 남자가 침입한 사건으로 오늘 주범격인 남자를 포함해 <gasps> 남녀 4명?
逮捕されたのは、主犯格宮本力也容疑者、産業を営む宮本力也容疑者、
리키야, 미야모토. 리키야의 엄마가 미야모토였어.
白田詐欺男容疑者、実行役の悪臭京和容疑、被害 者に対して付きまといや被害者宅への鹿3 名には、 力也 容疑者の犯行 に手を貸した疑いがそれぞれかけられており、自身を警察官と偽って 被害者と接触して いた疑いもかけられています。
미야모토의 동생이 <laughs> 스토커 수준 미쳤네. 와, 진짜 내 친구 빼고 아무도 믿으면 안 되는 거였어. <laughs> 레전드. 이것 봐, 경찰관도. <gasps> 마지막에 누구 하나라도 믿었으면 난 죽었어. 친구야, 고마워. 그 녀석들 체포된 것 같네. 정말 다행이다. 근데 설마 모두 한패였다니. 니나 힘들었지. 내가 바로 눈치챘더라면 이런 일은 없었을 텐데. 아스카 덕분에 내가 여기 있을 수 있는 거야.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어휴, 이딴 집에서 빨리 이사해버려. 응? 같은 일이 또 일어나지 않도록 조심해. 그러고 보니 그 뭐였지? 빨간 망토라는 게임이었나? 그 게임 너무 어려워서 클리어 못했다고 했었잖아? 그 제작자가 새로운 게임을 만들었대. 야근 사건이라. 어? <laughs> 너.